방금 어, 친척, 그러니까는 촌수로는 할아버지 볼 노자 돌림 할아버지 지나가시다 들리셔서 사십 마력짜리 농기계 나오면 얘기 좀 해주라. 음료수 좀 드시고 가세요 하고서 내가 여기서 담배를 피고 떡 절로 던지신 거 에, 잽싸게 주웠지. 여기 노는 또 가사에 내가 아버지도 서로 잘 알고 나도 보험 서비스로 내가 시동 자주 걸어주고 그랬어. 그래서 알지. 근데 내가 예의를 갖춰야 된다면서 주웠지. 뭘 욕을 가지고 그러냐. 아유, 그래도 여기다 적어놔야 되겠어. 주변에 담배꽁초 휴지 함부로 버리지 마세요 라고. 함부로 버리지 마세요 라고. 이거는 언제 사갖고 왔니? 아, 이거 이, 나 옛날부터 있었던 거라고. 아버지가 타고 다녔던 거 그거요. 맞다고. 시동 한 번에 걸려 저거. 어, 나 태우러 온다 지금. 어, 온 건가? 아, 나 이거 지금 빨리 내렸어야 되는데. 일단 트랙터 끌고 와서 이거 좀 내리고. 맞아 안 맞아? 호승형님 오신 건가? 아까. 예. 어, 그래요? 방금 그거 온 차 그건가 본데 좌측 쳐다보면은 외딴 집 하나 있잖아요. 예. 잠깐요. 그, 예, 그 좀만 지나보세요. 내가 이제 보고 있으니까 도로변 쪽. 방금 그냥 강가 쪽으로 직진해 보세요. 그냥 강가 쪽으로. 내가 봤어요 방금 전에. 어, 본인인가 했는데 졸로 안 지나가니까는 진, 직진해 보세요. 저 강가 쪽으로, 돌기봉 쪽으로 직진. 예, 산 있는 대로 직진해 보세요. 내가 보고 있으니까. 강가 쪽으로 산 하나 딱 보이잖아요. 저 철, 철길도 보이잖아요. 예, 왼쪽에. 어, 뭐 주소 불러줘서 내비 찍고 오면 되지 뭐. 내비 불러드릴게. 내비 찍으셔야 되겠네. 방금 전에 뭔 차가 하나 지나갔었어요. 까만 차가. 그런데 갑자기 요 건물 사이에서 안 지나가 버려. 그냥 직진해 보세요. 그냥 직진. 예, 예, 계속 직진해 보세요. 그냥. 동네?
산 까는데, 어, 예, 밑바위 내리막길에서 계속 직진하세요. 강가 쪽으로. 저 평택호 강으로. 그냥 강으로 계속 직진하세요. 강으로. 강 나올 때까지 직진하세요. 내가 보고 있으니까. 그러니까 산 깐데 내려오다가 좌회전 해버리셨죠. 저거 불 라이트 켜신 분이에요, 저거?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? 아, 지금 움직이고 계시는 거예요? 그러니까 직진해 보라니까. 내 눈에 감지되게 그냥 내가 사방을 보고 있으니까. 가사초등학교에서 계속 직진으로 오셨죠? 그럼 계속 직진해 보세요, 그냥. 그러니까 나가는 대로 계속 직진하세요. 계속 직진해 보세요, 지금. 백두건설이라고 못 보셨었어요? 내가 주소 문자로 넣어 드릴게요. 잠깐 비상깜빡이 켜보세요. 비상깜빡이 빨리요, 빨리. 차 하나 지나가고 있어요. 비상깜빡이 켜보세요. 저 차도 아니고 이 차도 아니고. 어, 어, 주소, 주, 내가 주소 보내드릴게요. 주소요. 평택호 자동차 극장에서 뒷부분에 있는 거예요. 평택호 자동차 극장이 있는데. 그렇죠. 그 산, 큰 산 있죠? 그 산을 바라보고 그냥 내려오셨으면 돼요. 가사초등학교에서. 예. 주소 문자로 넣어드릴게요.